고맙습니다. 우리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제 고난주간을 맞습니다. 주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며 깊이 묵상하며 주님과 함께 고난의 길을 걷고 십자가를 통과하고 주님과 함께 부활의 영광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십 절 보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라고 묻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십구 장 가면요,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 임할 걸로 생각한지라. 당장에 임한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보이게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왕으로 오셔서 다윗의 후손, 다윗 같은 왕으로 오셔서 모든 이방인들을 내몰고 그리고 솔로몬 같은 평화의 나라를, 축복의 나라를 세울 것으로 그들은 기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아주 중요한 세 가지 가르침을 주십니다. 첫째는 이십 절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게 임하는 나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안에 그 뜻은 첫째는 하나님의 나라는 요한복음 십팔 장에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했던 것처럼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라 진리에 속한 자는 내 말을 듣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진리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가르쳐지고 믿어지고 순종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나라는 성령이 역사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나라예요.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지만 확실하게 진리가 다스리고 확실하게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귀신을 내쫓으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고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질서를 펼쳐 가십니다. 때로는 이적으로 역사하십니다. 이것이 진리의 나라, 영의 나라, 그래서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주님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절 보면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 원래 이 너희 안에라는 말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뜻이지만 오늘 본문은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들 안에, 이 그들 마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지 않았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너희 가운데 있다. 이미 너희가 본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래서 귀신이 쫓겨나가고 가난한 자들이 새롭게 되고 눌린 자들이 자유케 되고 병든 자들이 치유되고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펼쳐지면서 주님께서는 말씀합니다. 너희가 보는 것처럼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느니라.
아멘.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의 세 번째 가르침입니다. 첫째는 보이지 않는 영의 나라다. 그러나 진리의 나라고 성령이 다스리는 나라다. 두 번째, 그 하나님 나라는 이미 성령으로 내가 예수 안에서 이미 시작된 나라다. 그런데 이십오 절 보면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반드시 고난이 먼저 와야 된다라고 강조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는 유대인들의 메시아관을 보면 실제로 이사야서 구 장에 보면 한 아기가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이름은 기묘자로 모사요 전능한 하나님이요 영존하신 아버지요 평강의 왕이라. 그가 다윗의 위에 앉아서 영원토록 야곱의 집을 다스릴 것이라. 이 유대인들은 그 말씀만 붙잡고 그것만 붙잡고 장차 오는 왕은 다윗의 집에서 오시고 다윗의 집을 통치할 분이시고 그리고 전능한 왕이시고 성전을 재건하는 분이다. 요것만 다 강조하고 메시아관에 철저하게 박혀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장차 올 메시아는 왕일 뿐만 아니라 선지자이십니다. 그래서 율법을 완성하시고 구약의 모든 예언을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성취하실 분으로 오십니다. 뿐만 아니라 시편 백십 편 말씀대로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영원한 대제사장이라. 그래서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오시는 분이 바로 메시아십니다. 그러니까 메시아의 왕적인 면, 영광의 왕, 능력의 왕, 승리의 왕, 예, 이것은 마지막 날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주님이 영광스럽게 재림하셔서 모든 대적들을 제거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를 펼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자 이십오 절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받아야 할지니라. 자, 세 번째 강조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먼저 고난을 받으셔야 된다. 그분은 먼저 대제사장의 모습으로 우리의 속죄를 이루어야 될 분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 강조하는 것은 말 그대로 고난이 먼저라는 겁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의 초림은 고난을 위한 것이고 재림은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영광스러운 재림 이전에 고난의 초림이 먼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예수님의 이 고난, 이 모든 것들은요, 농사 비유로 쭉 설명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구약의 삼 대 절기도 유월절, 그 다음에 칠칠절, 그리고 수장절. 이것도 한 해의 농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도리를 설명하는 겁니다. 이 유월절은 원래는 어린 양 피 발라 문설주에 바르고 심판의 천사가 넘어간 것이 유월절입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에는 유월절 양의 고기만 먹는 것이 아니라 쓴나물을 먹고 그리고 무교병을 먹습니다. 누룩 없는 땅. 그래서 무교절이라고도 부릅니다.
그 다음에 칠칠절, 이거는 칠칠사십구, 신약에서는 오순절입니다만은 초실절이라고 부릅니다. 첫 번 열매 혹은 첫 추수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장절은 말 그대로 가을에 모든 곡식들을 다 거두어들인 다음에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초막에 거하면서 초막절 그렇게 부릅니다. 자, 이 세 가지가 결국은 농사력으로 진행이 되는데 유월절은 씨를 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유월절에 그 희생당한 그 어린 양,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십니다. 그런데 이 죽으심은 그냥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농사로 말하면 씨를 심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앞부분 설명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성령으로 마귀를 쫓아내시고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병든 자를 고치시고 이 모든 일들을 하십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농사의 시작인데 굳이 비유하자면 이거는 농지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땅을 평편하게 갈기 위해서 돌들을 걷어내고 가시 뿌리들 다 걷어내고 그리고 그걸 갈아엎는 과정이 앞부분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땅을 잘 갈아놓고 비료를 주고 준비한다 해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뭡니까? 씨를 심는 것입니다. 씨를 심는 것, 바로 이 씨가 한 알의 밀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씨를 심고, 그래서 예수가 십자가에 죽으셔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건 죽으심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심으면, 심지 않으면 하나를 그대로지만 심으면, 죽으면 그 다음에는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첫 추수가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의 첫 열매입니다. 그리고 초대교회가 첫 추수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온 땅에 예수 씨 심고 예수 씨 거둡니다. 예수 생명 거둡니다. 예수 성품 거둡니다. 그래서 모든 나라 민족 속에 부활한 예수의 생명이 심어지고 심어지고 그리고 풍성하게 거두어질 마지막 날 추수, 영적 추수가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굳이 이렇게 비유하면은 실은 땅을 가는, 갈아엎는 그 과정에서부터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앞부분 우리가 본 것처럼 하나님 나라는 이미 너희 중에 있느니라, 성령으로 이미 밭 갈고 하는 걸 다 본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농부가 씨를 뿌리는 것처럼 자신의 생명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씨를 심으셔야 돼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는 부활의 새 생명이 일어날 것이고 이제는 농사가 더 확장되고 확장되고 확장되어서 모든 민족 모든 나라에 예수 생명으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순서상으로 부활의 영광 혹은 재림의 영광보다도 고난, 죽으심이 먼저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실제로 우리가 성경을 보면 구약 성경도 쭉 보면 죽음이 먼저예요. 고난이 먼저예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원복음 시복음에도 여자의 후손, 뱀에게 발뒤꿈치를 물리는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그분은 그 발로 상처 입은 고난당한 그 발로 뱀의 머리를 완전히 짓밟으시고 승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또 요셉도 보지 않습니까? 요셉. 영광의 자리에 오르기 전에 얼마나 많은 고난을 겪습니까? 형제들에게 배반당합니다. 다 형님들하고 그 먼 길 위로하려고 갔지만은 형들이 저기 저거 저, 저 꿈꾸는 자 오는도다. 그를 죽이려고 결의하고 구덩이에 넣었지만은 그 다음에는 그를 종으로 애굽에 팔아버립니다. 애굽에서 열심히 일해서 인정받을 만했지만 안타깝게 또 온갖 욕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죄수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요셉은 많은 고난을 겪습니다. 이 요셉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그러나 결국 이 모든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영광의 자리에 이르게 됩니다. 뭐가 먼저예요? 고난이 먼저예요. 출애굽도 마찬가지예요. 그 영광의 출애굽 이전에 사백삼십 년의 긴 고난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마지막 때 특별히 어린 양, 피 흘려 죽임 당하는 어린 양 문설주에 그 피를 발라야 구원의 역사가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먼저라. 심은 것이 먼저라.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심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우리의 고난은 헛되지 않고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헛되지 않습니다. 자, 고난이 먼저다. 대제사장의 사역이 먼저다. 그런데 이십오 절 다시 보니까 그냥 고난을 받고 이러지 않고 많은 고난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어마어마한 고난. 물론 대적들이 많기도 하지만 메시아로서 할 사역이 엄청나게 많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여기 엄청난 고난, 이 많은 고난을 우리는 마태복음도 보면요, 예수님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 딱 들은 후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 들은 후에 이어서 이때로부터 예수님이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배반당하고 채찍 맞고 그리고 십자가에 죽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 세 번이나 강조하세요. 십육 장에 그리고 또 좀 넘어가면 십칠 장에 또 한 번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 장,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예수님은 세 번이나 강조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아까 제가 이사야서를 말씀드렸습니다. 이사야서 앞에 있는 구장을 보면서 다 유대인들은 응? 메시아 그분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다. 메시아 그분은 지혜자로 오신다. 모사, 솔로몬 같은 지혜자로 오신다. 그분은 다윗 같은 전능한 왕으로 오신다. 모든 이방인을 몰아내고 유대인들을 승리하게 할 뿐만 아니라 솔로몬 때처럼 영광스럽게 하고, 지금도 그들은 솔로, 어, 이 메시아가 오면 제삼 성전을 완성할 거라고 다 기대하고 있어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사야서의 후반부에는 메시아의 고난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에 보면 그, 그의 겸손과 온유를 설명하는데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시고, 여러분 한편으로는 연약한 자들을 돌보는 메시아의 그 모습이지만 또 그것 자체가 메시아 자신의 모습인 겁니다. 꺾인 고달픈 한 연약한 존재로 이사야 오십삼 장도 나오지만 순한 연한 순 같고 그렇게 표현됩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도 보면 그는 멸시를 받고 미움을 받고, 또 오십 장 보면 뺨을 맞고 모욕을 받고 침뱉음 받으며 그의 수염이 뜯긴다까지 표현을 합니다. 이건 엄청난 수치인 것입니다. 이 모든 수치를 당합니다. 특별히 이제 마지막 이사야 뒷부분 가면서 오십이 장 그리고 오십삼 장 보면 메시아 고난, 고난이 클라이맥스로 됩니다. 여러분 이사야 여기는 꼭 봐야 돼요. 구약 성경 보시기 바랍니다. 천삼십삼 쪽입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보면요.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그러나 그 이전에 전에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해서 놀랐거니와, 그 밝고 아름답던 예수님의 그 모습이 고난받아 멸시받아 천대받아 창백하게 된 정도가 아니라 온 몸과 머리에 발에 정말 짐승 아니 벌레처럼 취급받는 그 모습이 기록됩니다. 오십삼 장 이사야 오십삼 장 들어갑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풍채도 없고 우리 몸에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실은 많이 받아 멸시를 많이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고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그에게서 얼굴을 가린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메시아가 온갖 조롱과 멸시와 고난과 채찍질과 그리고 고통당하는 모습, 십자가에 죽은 모습이 기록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메시아가 받아야 될, 받아야 될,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아야 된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아까 우리 본문에 보니까 많은 고난을 받고 이 세대에서 버림받아야 될지니라. 버림받는 것이 당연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땅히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 이 세대라고 하는 표현은 특별히 그 시대의 책임 맡은, 성전의 책임 맡은 대제사장들로부터, 율법을 맡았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로부터, 그리고 백성을 맡았던 장로들로부터 메시아 그분이 비참하게 버림받을 것을 표현합니다. 고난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버림받는다라는 말은 완전히 죽어서 무덤까지 내려간다는 표현입니다. 자, 다시 보면 성전의 책임 맡은 대제사장들이 그를 버립니다. 실은 그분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영원한 대제사장입니다.
그분이 바로 율법을 완성한 분이고 구약의 모든 예언을 다 십자가에서 내가 목마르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성취하게 하려 함이라. 모든 예언을 성취한 그 선지자, 성경의 주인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배반합니다. 백성을 위한 왕이신데, 목자이신데 그분을 버립니다. 여러분, 근데 이 버림받은 것이 고난의 클라이막스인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성경은요, 그분이 하나님께까지 버림받은 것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에 다윗이 노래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울부짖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실제로 하나님이 그를 버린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인류의 모든 죄를 그분에게 쏟아 부으시면서 하늘을 가려 더 이상 먹구름으로 하늘을 가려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했고 하나님이 차마 볼 수 없어 등을 돌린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통이 얼마나 심했으면 주님이 하나님께 울부짖는 겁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주님은 그 많은 고난을 받으셨고 그리고 주님은 그 고난 마지막에 이 세대로부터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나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성전의 모퉁이 돌이 되었느니라. 히브리서 이 장 보면 고난의 관 쓰신, 십자가 지시고 고난받은 그분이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셨느니라. 고난받은 그분이 진정 왕이십니다. 사도행전 보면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그분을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면서 그분은 왕이시기 전에, 왕으로 통치하기 전에 그분은 대제사장으로 많은 고난 받으시고 우리 죄를 위해 속죄한 분이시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그가 버림을 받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평화를 얻었느니라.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성경은 우리에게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아야 한다 하는 이 표현 속에, 예, 첫째는 영광보다 먼저 고난이라는 걸 가르쳐 주지만 두 번째는 우리보다 앞서 고난을 받으셨다는 뜻으로 성경은 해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로마서에 그리고 히브리서에 계속해서 그분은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우리가 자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기업으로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지니라. 히브리서에서는 또 말씀합니다. 그가 우리보다 앞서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성문 밖으로 나아가셨느니라. 우리도 그의 십자가를 지고 영문 밖으로 따라갈지니라. 뒤따라오는 우리를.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에서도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셨는데 뒤에 따라오는 그의 성도들, 고난받는 모든 성도들을 능히 위로하는 분이시라. 위로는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위로라는 말 영어 원뜻은 컴포트예요. 함께 강하게 하고 이겨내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는 고난 받으신 분이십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을 모르면 그리스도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을 따르지 않으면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우리가 이번 주간 더 깊이 묵상하면서 기꺼이 우리를 위해 고난의 길을 걸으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고난이 먼저다. 그러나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난 후에 죽음을 겪은 그분이 부활과 영광의 왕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타, 단을 거둘 것을 믿으면서 주님 뒤따라 고난의 길을, 믿음의 길을 힘있게 걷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고난이 클수록 영광은 반드시 클 것입니다. 마틴 루터는 고난은 축복의 통로라고 했습니다. 아니, 칼빈 목사님은 고난은 천국의 길이라고 했습니다. 십자가 없이는 천국 없어요. 고난 없이는 영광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 때문에 천국의 길이 활짝 열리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 영광의 주님만 내다보는 바리새인과 유대인처럼 되지 않고 먼저 고난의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과 함께 우리에게 주신 모든 믿음의 길, 은혜의 길, 사명의 길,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힘있게 주님과 함께 걸어가며 천국에 이를 뿐만 아니라 영광에 이를 뿐만 아니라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메시아의 길은 먼저 고난의 길입니다. 그리고 부활과 영광과 진정한 승리의 길입니다. 고난의 길만이 천국에 이르는 길이고 고난의 길만이 진정 주님과 함께하는 길입니다. 고난을 회피했던 우리들을 주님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주님과 함께 이 길 믿음으로 걷게 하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고난 더 깊이 묵상하고 더 그 길 주님 뒤 따라가는 내가 되기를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 주님 영광 이전에 고난이 있어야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아니, 십자가 죽음이 있었기에 부활의 능력이 있고 영원한 새 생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그 고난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도 그 뒤를 힘있게 따라가도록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고난으로부터 승리하게 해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